오늘 요한계시록 11장 7절부터 14절 여기서 나오는 이 그들은 두 증인입니다. 그러니까 11장에서는 이제 두 증인에 대해서 이제 일곱 나팔 여섯 번째 그 일곱 번째 그 중간에 이제 껴있는 그런 말씀인데, 그 가운데 이 두 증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증인은 문자적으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이 상징의 의미입니다. 와 바울이 아니겠느냐, 아니면 야고보와 요한 아니냐, 때로는 에녹과 엘리야, 모세와 엘리야다, 이렇게 지칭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 두 증인은 이 땅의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앞선 구절들에서 교회가 이 땅에서 이 핍박받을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복음을 전하기 때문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7절부터 이 두 증인이 증언을 마칠 때에 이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짐승에게 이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교회가 초림 예수의 때부터 또 재림에까지 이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고 순교를 당할 것이고 또 많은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그 교회가 그렇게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짐승은 교회를 박해하는 이 세상의 통치자를 상징합니다. 좀 더 저기 하면은 이제 적그리스도다, 이렇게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제 이 두 증인이 이 죽임을 당할 장소로 어디를 지칭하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곳이 어딘가요? 예루살렘 아니겠습니까? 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이라고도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그곳이 어떤 곳이냐면 소돔과 애굽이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소돔과 애굽은 이 죄가 만연한 곳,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노예로 있었던 그런 곳이 바로 애굽이었죠. 이처럼 죄와 반역이 가득한 도시를 지칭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소돔, 그 다음에 애굽, 이런 것은 어떤 특정한 지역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이 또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반역의 도시인 이 세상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죄가 가득한 곳이고요, 예수님을 못 박은 곳이고 또 타락한 도시들을 대표하는 예루살렘과 소돔과 그리고 애굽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교회가 온갖 핍박을 많이 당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순교를 당하고 또 비방을 당하는 그런 교회가 이 세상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탄받고 손가락질 받는 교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우리가 끝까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특히 오늘을 살아가는, 또 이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고 조롱을 받으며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되겠죠. 그것이 핍박이기 때문에 달게 받자. 아, 그래. 그래도 나는 받아야 돼. 이것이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요즘 세대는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은 어떤 말일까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할 때의 모습, 그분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바로 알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와 가난한 자와 또 약한 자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이해하셨습니다. 그들의 삶을 이해하셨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고 그들을 돌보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이 복음 전파의 해답을 여기서 찾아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점점 악해져가는 이 세속화되는 세상에서 이 복음을 전하기란 굉장히 어렵죠. 외치는 자의 소리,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처럼 막 외친다 한들 얼마나 복음을 믿겠냐라는 것이, 복음을 듣겠냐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시는 그 모습대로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다 죽임을 당한 이 사람들, 이 교회 사흘 반 동안 장사 지내지도 못하게 내버려 두다가 이 3일 반 후에 또 부활하여 하늘로 승천하게 됩니다. 이 또한 세상이 교회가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기도 하지만 예수님처럼 사흘 반 후에 부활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이 땅에서 어려움과 어려움을 당하고 순교를 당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일으켜 세우시고 또 부활과 승천을 맞이하는 영광을 얻게 할 것이다 말씀하는 것이죠. 때문에 오늘 복음을 위한 삶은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입니다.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위한 삶, 자신의 유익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이런 불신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복음을 외면하고 지진에 의해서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이 지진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연재해가 아니라 그런 것이죠. 세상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또 많은 환난 속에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두 증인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은 그 메시지를 통해서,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회개하고 돌이킬 것이고 예수를 믿고 따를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님이 아닌 세상을 따르는 것이죠. 이처럼 교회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복음을 듣는 이와 듣지 않는 이, 이렇게 두 부류로 구분이 됩니다. 항상 이렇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럴 것입니다. 이제 회개하고 믿는 사람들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영원히 죽음을 당할 것입니다. 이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 큰 지진으로 성의 10분의 1이 무너지고 죽은 사람이 7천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구약 열왕기상 19장에 보게 되면은 엘리야가 도망을 칩니다. 아합과 이세벨을 피하여 도망을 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고통을 호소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면 남은 자 7,000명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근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는, 이 13절 말씀에서는 그 이야기가 반대가 되는 것이죠. 구약에서 심판을 면하고 구원을 받은 사람이 7,000명이지만 이 신약 말씀에서 이 상황이 역전되어서 구원을 받지 못하고 심판을 받을 사람이 7,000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7,000명만 구원받고 7,000명만 심판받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상징적 의미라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이 땅의 복음화를 두 증인을 통해서 이루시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증인은 누구라고요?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일곱 심판 시리즈가 계속 되지 않습니까? 일곱 인 심판, 일곱 나팔 심판. 이제 이 일곱 나팔 심판 중에서 일곱 번째 심판이 이 12장에서 기록되고 있고요. 11장에서 이후에 기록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이어서 나오는 일곱 대접 심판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것이 계속 일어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돌이키기를, 이런 재앙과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나타나는 모든 징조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징조에도 불구하고, 그런 고난과 심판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죄 때문에 일어난 재앙과 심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의 죄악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더 강팍해질 뿐입니다. 이 가운데 두 증인은 끝까지 복음을 지키고 복음을 외치고 복음을 나타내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즉, 교회가 복음의 전초기지로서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케 해야 합니다. 이 가운데 어려움이 반드시 있지요. 말씀 속에서는 핍박이 있고 비방이 있고 순교까지 각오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것을 도우시는 분은 성령님의 능력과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지만 그 앞절에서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가 등장하는 것은 그냥이 아닙니다. 결국 성령의 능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등잔대의 불을 계속해서 보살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두 촛대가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즉 다시 말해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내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내 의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니, 그거는 절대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의 도우심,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때문에 교회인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오늘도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두 증인의 삶으로서 또 교회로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